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XRP가 소폭 상승하면서 지금이 들어갈 때냐 마냐 이렇게 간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이 가장 적절할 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 제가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모든 전문가들이 분석한 결과 지금이 많은 시점이 아니라 규제가 이제 변하는 시기고 Genius Act서부터 미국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영국이 본격적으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영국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도 파이낸셜 타임즈도 나온 거 분석을 해드리고요. 또한 리플 보도자료가 나와서 지금 모니카 롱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왜 지금 두바이하고 라이센스 딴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카 롱이 6월 4일인가요? 6월 4일 날 이걸 올렸어요. Big milestone이라고 하면서 정말 큰 이정표로서 두바이에서 world class 이제 굳이 따지면 금융청입니다. 금융청에서 이제 라이센스를 받았어요. 리플 Payment. 그리고 리플 Payment를 활용해서 쓸 수 있도록 허가를 받았다라는 것이 왜 중요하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알아볼 거고요. 또 한 가지 제가 또 뽑은 뉴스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이제 Genius Act가 next week에 이제 패스된다라고 하면서 우리 신디아 상원 의원이죠. 상원 의원이 얘기하는 인터뷰를 볼 수 있는데요. 결국은 XRP 리플과 리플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XRP만이 할 수 있는 cross border payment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점점 마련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즉 이게 거의 뭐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리플에서 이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왜 하필이라고 하면 안 되죠. 정말 맞아떨어지게 Genius Act stable coin bill이 통과되는 날 이런 뉴스를 내는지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것이 투자할 때도 너무 필요한 정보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봐야 될 것이 이거는 광고까지 붙였어요. 리플에서 뭘 붙였습니까? 리플 레저, 리플 원장에 관련돼서 블록체인 테크놀로지가 얼마나 발달됐고 분명히 제가 뭐 120% 확신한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 얘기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cross border가 이루어질지 이거 싱가포르에서 진행을 6월 10일서부터 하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내용들이 나올지는 대략적으로는 이제 판가름이 돼요. 왜냐하면은 지금 Genius Act 통과된다고 하고 리플에서 스테이블 코인 그 다음에 리플에서 이제 블록체인 테크놀로지를 활용한 이제 XRP 레저를 통해서 얼마나 발전됐는지 왜 이게 연관성이 있는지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 뭐 주요 뉴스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것이 지금 스위프트를 대처하냐 마냐 큰 그림에서 그렇게 보고요. 지금 뭐 당장에는 이번 달 6월 달 안에는 XRP 이제 현물 ETF가 나올 거라고 기대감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투자하는 시점이 좀 맞지 않나 이렇게 견해를 드립니다. 또 하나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Reform UK라고 이건 정당입니다. 뭐 우리나라 치면 뭐 국민의힘 정도 될까요? 뭐 보수 정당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수 정당에서 이제 start accepting donation, 이제 donation을 받기 시작해서 뭘로 받았어요? In crypto, crypto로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것이 돈의 흐름에 따라서 정치도 움직이고 기업도 움직인다고 봤을 때 right wing party니까 보수당이죠. Cryptocurrency가 이제 will be allowed a form of tax payment if it wins power 하면서 자기네들이 집권 뭐 파워 권력을 갖게 되면 이렇게 진행할 것이다 얘기하면서 누구한테 어필하는 거야? 젊은 층들에게 어필하는데 이게 단순히 왜 지금 시점에서 나오냐? 이거는 뻔한 겁니다. 앞서 제가 어젠가요? 나왔는데 여기 나오네요. 바로 빈스도 이렇게 나왔잖아요. 비트코인 2025에서 거의 뭐 프로 트럼프 crypto investor라고 부를 정도로 거의 뭐 전당대회라고 해요. 전당대회 뭐냐면은 뭐 각 당에서 이제 진행하는 약간 뭐 보수당 하면은 보수당의 대회처럼 이렇게 뭐 변질까지 될 정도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즉 모든 여기 crypto 있는 사람들이 뭐 보수당을 지지해라는 것이 성립이 뭐 정치공학이라고 할게요. 정치공학적으로 성립이 됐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발언을 쏟아낼 수 있는 거고요. 이들이 잡으면 장기 집권도 가능하고 본인들의 이제 어떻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딱 뭐 콘크리트 이제 층을 형성할 수 있겠다. 이런 공식이 세워졌기 때문에 이런 발언을 하게 되고 요것도 한번 국제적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즉 이거는 미국이 그랬고요. 영국이 그러면 다음 어디겠습니까? 유럽으로도 가겠고요. 유럽이 그러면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APAC, 우리 한국까지 올 수 있겠고요. 한국으로 가면은 뭐 남미서부터 그 외 인도서부터 쭉쭉쭉 내려가겠죠. 즉 전 세계적인 뭐 보수당의 이제 그 흐름이 점점 crypto로 쏠리고 있다라는 것도 분석하실 수 있겠습니다. 리플 뭐 6월 4일자로 뭐 속보 나온 것 쭉 보면요. 리플 CEO가 서클 인수 추진한 적이 없다. 요 정도 알려주시면 되고요. 뭐 인수를 조금 기대를 했지만 사실상 여기에서 서클이 이제 IPO 진행하면서 물 건너갔고 지금 이걸 말하는 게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비트고가 나스닥 상장사에 비보파워 1억 달러 XRP 매입 지원했다라는 거 뭐 이 정도는 그냥 알아대시면 되겠고 요거죠. XRP 레저 결제 transaction이 지난 10월 이후 최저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서 지금이 최저라고 할 때는 뭡니까? 지금이 들어가기가 좀 적당하다라는 것도 여러 가지 기술적인 면이라든지 활동면, 유동량 이런 거를 책정할 때 지금이 좀 좋은 시기가 아닐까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Press release 뭡니까? 보도자료 나온 거 리플에서 발행한 RLUSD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죠. Approved by Dubai Financial Service Authority. 요게 이제 DFSA로 불리는 여기에서 이제 라이센스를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crypto 토큰이 어떻게 쓸지 6월 3일자로 나온 거 자세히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텔레그램방 운영하는 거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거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도 궁금하실 겁니다. 맨 위에 보시면은 저희가 구글 폼으로 받고 있고요. 뭐 넷 중에 하나 하시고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두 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정보방이 있고요. 하나는 이제 투자방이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투자를 어떻게 하실지 또 수익을 어떻게 내실지도 알아보시는 것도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늦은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라도 살까 심상치 않은 미국의 가상자산 패권화 6월 1일자로 나왔는데요. 제가 이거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미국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투자하신 분들 다 알 거예요. 뭐 관세 폭탄에서 여러 가지 하는데 야금야금 지금 트럼프가 어디서 돈을 모으고 있냐면 crypto에서 돈을 모으고 있고요. 이런 현상들이 가속화되면서 지금 reserve 한다고 하고 본인들이 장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내가 이게 금인지 몰랐어요. 금을 내가 찾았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거를 뭐 금2라고 합시다. 실제 금이 있고 옛날에는 금1이 모든 걸 지배하고 있었어요. 근데 crypto라는 금2를 트럼프가 찾았고 이거 돈이 될 것 같네. 자기 주머니를 쓸어 담습니다. 그리고 이게 금이 아니라고 하는 소위 얘기해서 민주당이나 게리 겐슬러 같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 이제 척결하고요. 이게 금2야, 금이야 라고 해서 금에 대한 가치를 법안으로 만들어 놓고, 지폐도 마찬가지죠. 그냥 지폐 하나만 보면 종이 조가리입니다. 종이 조가리가 가치가 있는 거는 그만큼의 가치를 부여한 기관들, 은행, 기관, 정부에서 인정을 하기 때문이죠. 즉 이거는 기관하고 정부에서 인정하게끔 법을 만들고 테두리를 만들어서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러들이 XRP를 집어넣겠다는 거예요. 즉 새로운 금투가 되겠죠. 그리고 자기가 야금야금 먹고 있고 자기가 충분히 살 수 있는 이런 이해 충돌이 충분히 있는 거죠. 이렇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목을 해야 되고, 저희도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 코인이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쓰일지에 대해서 유추할 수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가 장기 집권은 아니잖아요. 이 장기 집권이 아니기 때문에 뭐 4년 안에 끝날 것인가 계속 이어질 것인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는 이유가 법안을 이제 통과를 시키고 많은 사람들 지금 리플에서 들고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즉 decentral화 그리고 시스템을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볼 때 이걸 하루아침 사이에 뭐 뒤집기는 어렵다. 민주당이라도 그렇게 할 수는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에도 가상자산에 대해서 배우시고 투자하시는 것이 조금 더 성공적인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뽑은 뉴스 Reform UK입니다. Start accepting donation in crypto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보수정당이죠. 개혁당 리폼 UK에서 암호화폐 기부 수락 및 과세 개혁 공약을 발표를 했습니다. 영국의 우파 정당인 개혁당이 암호화폐 기부를 공식 수락하기 시작했으며 정권을 잡을 경우 암호화폐를 세금 납부 수단으로 허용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즉 뭡니까? crypto에 실제적 tokenization 하는 것을, 왜냐하면 두바이도 지금 한다고 하고요. 이제 슬슬 파일럿도 이제 어느 정도 성과를 보고 있고, 제일 뭐 극단적으로는 엘살바도르까지도 저렇게 쓰고 있는데 UK에서 못 쓸 이유는 없겠죠. 그리고 이게 세금으로도 페이가 가능하다는 건 굉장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tax rate이 crypto에서 SS 24% today to 10% 이렇게 낮추는 것까지도, 세금을 낮추는 것까지도 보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 모든 많은 사람들이 crypto를 하기 때문에 결국에 그게 표심이다라는 공약이 섰을 수밖에 없고요. 그게 이제 점점 진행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발언 및 정책 내용을 보면요. 지아라는 당 의장이 런던 사드 빌딩에서 열린 행사에서 앞으로 수십 년간 영국 세무당국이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세금으로 납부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개혁당 정부는 이제 암호화폐 기반의 국부 펀드 설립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국부 펀드 나왔죠. Reserve 다음에 갈 것이, 그러니까 reserve는 어떻게 보면 수탁이죠. 보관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국부 펀드를 만드는 거에서 세 번째는 투자. 이제 뭐 미국 같은 거는 401(k), 우리나라로 치면 국민연금까지 투자하는 이런 경향을 보고 있습니다. 그게 들어가면은 이게 무너지겠습니까? 즉 이건 뭐냐면은 공고히 만들겠다는 거고, 지금 금 채굴 하듯이 미국 정부서부터 돈 있는 사람들이 비트코인 빨아들이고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들의 지지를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의 일환으로 이제 유스프는 비트코인은 젊은 세대의 금과 같은 가치로 인식되고 있다고 강조하면서 지금 금으로 만들고 있는 걸 트럼프하고 손 잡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암호화폐 관련 세금 감면 공약까지도 얘기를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라이절이 당 대표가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현행 24%에서 10%까지 대폭 인하하겠다고 약속을 했고요. 또한 영란은행 뱅크 오브 잉글랜드에서는 국가 비트코인 비축기금, 비축 나왔죠. 마련해 암호화폐 국가 자산을 축적할 계획, 즉 미국 따라하고 있는 거고, 요거는 굳이 미국이 아니라 유럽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PAC, 일본과 우리나라, 한국도 포함해서 이런 방식으로 갈 거기 때문에 주목할 필요성이 있고요. 다만 지금 한국 블록체인 기업이 거의 싸그리 망했죠. 망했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 살아남는 기업이 그렇게 많지 않으나 결국엔 이게 모든 것이 미국 중심으로 갈 가능성이 많고요. 지금 뭐 서학개미들 나오는 것처럼 블록체인 양성, 즉 4차 산업의 한 축인 블록체인 양성 정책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한국도 결국에는 패권을 못 쥐게 되면은 좀 더 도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본이라든지 좀 싱가포르 포함해가지고 소위 얘기해서 선진 국가들은 암호화폐 포함해서 블록체인에 굉장히 투자할 수밖에 없고, 리폼이란 죄송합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규제 관련해가지고 빠르게 마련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경제 효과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스프는 이 같은 세율 인하가 암호화폐 자산의 영국 유입을 유도하고 세무 준수율을 증가로 인한 연간 세수입을 현재 2억 2천만 파운드에서 최대 10억 파운드까지 증가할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외국 원조 예산도 현재 150억 파운드를 전액 삭감하겠다는 입장도 밝혀 해당 재정 국민 빈곤 및 교육 문제 해결을 우선 사용하겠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뭐 그렇게 큰 변화는 없어요. 그런데 이걸 제도화하는 것이 굉장히 큰 변화일 수도 있고요. 그 이유는 딱 이겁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게 트럼프 Make America Great Again MAGA의 완전히 끝판왕이다. 막 트럼프 굿즈 팔고 난리 났잖아요. 이게 전당대회가 아닙니다. 어딥니까? 비트코인 2025에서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요거가 당연히 보면은 당연히 영국뿐만 아니라 한국, 뭐 중국은 아니겠지만 뭐 소위 얘기해서 민주국가라고 하는 곳들이 계속 이런 식으로 crypto가 진행될 거다라는 거는 너무 자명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논란 속 세금 감면 감세 재원 계획도 이제 발표를 했고요. 페라지 대표는 순배출 제로 넷 제로입니다. 정책에 대한 지출 450파운드를 삭감해 소득세 면세 기준 뭐 12,570파운드에서 20만 파운드, 아, 죄송합니다. 2만 파운드로 상향하겠다고 공약을 했는데 지금 또 하나 큰 움직임이 하나가 있어요. 예전에 민주당에서 계속 떠들었던 순배출 제로에 대한 회귀. 그러니까 영국서부터 이렇게 진행되면은 뭡니까? 뭐 RE100 뭐 떠들고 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소용없다. 미국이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다시 이제 순배출이라든지 이런 거 신경 안 쓰겠다. 뭐 이런 걸로 들려도 뭐 과언이 <laughs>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어 유스프는 정확한 수치는 논란이 있겠지만 순배출 제로 관련 지출을 수십억 파운드 줄일 수 있으며 이는 에너지 가격 인하에도 기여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신재생 에너지 결코 싼 것이 아니고 결국에는 지금 뭐 원전이라든지 이런 게 다시 오르고 있는 이유가 그거죠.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는 이유가 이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그 민주당에서 이제 공화당으로 바뀌면서 뭐 풍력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떨어졌고 지금 뭐 한국 철수안에 만에 이런 기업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눈여겨볼 필요성이 있죠. 영국이 이렇게 계속 진행한다는 거. 정부 입장과 비교를 하면 현 노동당 정부 키어 스타머 총리는 2027년까지 대원조 예산 60억 파운드 감축해 90억 파운드 수준으로 낮추겠다고 밝혔으나 개혁당은 이를 아예 전면으로 폐지할 것을 주장했다. 즉 여기도 뭐 진보와 보수가 싸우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다 저희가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원하시는 만큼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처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안에서는 저희가 꼭 참여하실 차트 분석서부터 이제 출근길에 필요한 이제 뭐라고 해야 돼요? 그 뉴스 같은 것들 드리고요. 또한 예전 거기는 하지만 저희가 어떻게 투자하는지 프리미엄 방도 저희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또한 뭐 전문적으로 포트폴리오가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텔레그램 방 매매는 맨 위에 보시면은 구글 폼으로 저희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확하게 들어오셔서 연락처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그래서 뭐가 있냐? 리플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두바이 금융당국 공식 승인 받았고요. 글로벌 기업 결제 혁신. 결국 이거예요. Financial 이제 시스템 바꾸겠다. 거기서 cross-border 계속 나오죠. Cross-border payment를 우리가 바꾸겠다라는 것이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공식적으로 두바이부터 시작할 수 있다. 리플 모니카 롱이 이게 왜 milestone 굉장히 큰 이정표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감독청이 두바이 금융감독청이 리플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공식 인정 암호화폐로 승인을 하면서 리플은 자사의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두바이 금융서비스청 DFSA입니다. 두바이 금융센터 내 공식 암호화폐 <clears throat> recognized crypto token이라고 승인되었다고 발표를 하고요.
이번 승인은 스테이블 코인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규제, 준수, 투명성, 기업 활용성을 모두 갖춘 기관 중심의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줍니다. 굉장한 겁니다, 사실. 그리고 미국뿐만 아니라 두바이까지 나갔다라는 거는 굉장한 거라고 보고 있고요. 리플 이제 USD가 신뢰성과 안전성을 기반으로 이제 뉴욕 금융감독청의 트러스트 회사 허가 하에 발행된 세계 소수 스테이블 코인 중에 하나고, 1대1 미국 달러 고품질 자산 완전 담보로 자산 분리 보관, 제3자 감시, 명확한 상환 권리 등 강력한 안전 장치를 탑재하고 있고요. 규제 기관과 기관 투자자 모두 기준을 충족하는 고신뢰도 디지털 자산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가면 기업 중심의 글로벌 송금 솔루션을 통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 중심 어떤 얘기입니까? 리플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 자산을 발행하면서 금융감독원의 허가 획득한 핵심 송금 솔루션을 통합하고요. 블록체인 기반 인프라, 리플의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요게 사실 핵심이죠. 블록체인은 뭡니까? 사이버 시큐리티 안전성을 담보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다 리플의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스위프트를 충분히 대처할 수 있는 것을 테스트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안정적인 디지털 달러 결합을 얘기하고 있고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소비자 대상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글로벌 기업용 송금에 최적화되도록 설계됐다. 요것 또한 포인트입니다. 왜 포인트입니까? 돈은 많이 움직여야 되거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미국에 10,000불 보낸다고 해도 그 10,000불 아무도 안 봐요. 예를 들어서 얼마만큼을 보내냐라는데 UAE, 여러분들 중동의 사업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많은 사람들이 뭐 오일 머니서부터 여러 가지 이제 그 무역 규모를 봤을 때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한다? 정말 어마어마하고 여기서 0.1%의 수수료만 받아도 리플은 굉장한 부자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UAE 내 스테이블 코인 수요는 급증하고 있고요. 2024년 UAE 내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전년 대비 55% 증가한 것과 UAE의 국제무역 4천억 달러 나오네요. 규모까지. 디지털 자산 규제 선도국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혁신의 글로벌 허브로 도약하고 있기 때문에 이 케이스를 보다 하더라도 뭐 APAC 한국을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갈 거다, 미국도 이렇게 패권을 쥐겠다라고 하는 게 그냥 나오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역 사업 확장과 블록체인 활용 확대 또한 보고 있습니다. 리플 중동, 아프리카, 남미까지 갔죠. 리스메딕에서는 UAE는 디지털 자산 혁신의 글로벌 이제 기준을 세우고 있고요. 스테이블 코인 승인이 중동 내 리플 사업의 확장의 결정적인 이정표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리플은 최근에 제드모 뱅크라든지 마모와 함께 규제 승인을 받은 결제 솔루션을 제공을 개시하고 두바이 토지청에서 부동산, 여기 나죠, real estate statement까지도 이제 프로젝트에 이제 알트 뭐죠, 컨트롤하고 알트 이제 협력해서 부동산 등기 문서를 XRP 원장을 사용해서 토큰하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다. 부동산도 물론 일본에서 쓴다는데 이것보다 더 real estate tokenization 프로젝트가 실제적으로 정부와 함께 진행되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토지청에서 이제 두바이 Land Department하고 같이 이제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앞으로의 발전 또한 좀 지켜볼 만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겠습니다. 미 증시 랠리와 함께 암호화폐도 일제 상승했지만 다시 트럼프가 이제 세금 관세 꺼냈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늘 6월 4일자로는 3.434% 올랐다고 하는데 지금이 계속 오르기 전에 들어가는 것이 맞고 전략적인 투자가 좀 필요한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이제 리플의 전망 두 가지로 좀 길기는 하지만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도권 통합 가속화로 인한 기관 채택이 확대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영국 개혁당의 암호화폐 세제 인하, 국부펀드 구상, 개혁당이 아니라 보수당이죠. 영국 리폼이 이렇게 된 거예요. 리폼은 보수당입니다. 리플과 같은 규제 중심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에게 기회를 창출할 수밖에 없고요. 특히 리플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뉴욕 이제 NYDFS와 DFSA 이중 규제 승인을 받아 이제 두바이죠. 여기는 향후 국가 단위의 디지털 결제 인프라 우선 채택할 가능성이 많죠. 이미 라이센스가 있고 없고의 차이에 있어서 이런 소문도 요즘에 돌아요. 6개월 안에 이제 법안이 생기면 6개월 안에 망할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다. 블록체인 중에서 어중이 떠중이들 이제 다 없어질 거다. 한국 블록체인 기업들도 좀 살아남았으면 좋겠고 이거는 빨리 규제가 뒷받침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중동 UAE에서 영국 간의 규제 공조 가능성도 볼 수 있고요. 국경 간 송금, 요게 사실 핵심이죠. 이제 기관을 얘기하는 겁니다. 기업을 얘기하는 겁니다. 공공기관 협업과 중앙은행 디지털화 전략에서 리플 솔루션이 실제적으로 채택이 더 많이 될 거고 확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경쟁에서 규제 기반 프리미엄을 확보했죠. US 이제 뭐 테더도 있고 USDC도 있지만 이제 리플 USD가 이제 뉴욕과 두바이 양대 금융 허브의 공식 승인을 받은 극소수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발전됐고요. 투명한 자산 구조와 감사 체계를 갖춘 기관 전용 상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반면 무규제 소비자 위주의 스테이블 코인은 규제 리스크의 은행 연계 불안정성으로 인해 기관 거래에서 점차 배제될 전망입니다. 요거에다 핵심, 앞으로의 스테이블 코인은 함부로 아무나 이제 발행을 못하는 이제 시간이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러한 규제 신뢰 기반 스테이블 코인 경쟁에서 독보적으로 우위를 확보하고 있고요. 향후 미국, EU, 중동, 아시아 계속 나오죠. 똑같습니다. 기업과 정부 대상 B2B 솔루션 확장으로 계속 가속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